유성의 미니게임. 오늘은 뭔 게임이라?
라스트맨스탠딩.
라스트 맨 스탠딩인데 이것도 공식 맵 하나 더 있는 거를 만들어 온 거고, 이거 그때 게임 자체가 재밌어서 또 가져왔어요.
단맵.
서력전 해야 되는데 꾸몽 없네 오늘. 저번에 꾸몽한테 3번 다 죽은 거 아직도 기억나거든요.
아, 저번에 꼬마한테 계속 죽었어?
나.
<laughs> 자, 일단 대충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게임 시작 누르면 본인도 주민으로 변해요. 바꾸면 F5 눌러봐. 이거 F5 누르고 플레이해야 돼. 좌클릭으로 때리는 게 아니고 우클릭으로 탈락시켜야 돼요. 오케이?
혹시 오늘 또 투명은 수동으로 줘야 하나요?
아, 그럼요.
아,
일단 자기 자리를 다 잡아. 여러분들이 준비가 다 됐다고 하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맵 구석에 보면 기둥 있잖아, 기둥. 그 4개 기둥 다 터치해도 그 사람이 이기는 걸로 게임이 끝납니다. 상대를 죽이지 않더라도.
자리 잡았고요.
자, 시작.
오!
오, 막 자꾸 삐용삐용 거려.
어허.
뭐야?
야, 덤벼, 누구냐?
이 자식!
야, 이 자식 덤벼라! 일기토다, 이 자식!
이 자식!
야!
이겼다!
이 자식! 엄청난 강자다.
뭐야?
대단한 녀석이군.
오.
어? 야, 파크모 죽었어!
아, 나 우클릭 했는데.
아니, 유성님.
야, 뭐야, 왜 나한테 하지?
운터 우클릭이라고.
유성님.
예.
뭐야?
어?
야.
네 개 다 먹었냐?
운터 기둥 다 돌았어?
어, 내가 다 먹었어.
미친 벌써?
아니, 유성님.
예. 뭐 할 거야? 들어올래?
할 수 있어?
어, 들어와봐. 자, 그럼 이제 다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.
뭐야, 갑자기 5명이야.
자리 잡으세요.
기.
네.
기!
응.
오케이, 간다.
에.
어?
뭐 터져요?
벌써부터 기둥을 건드려?
오.
혼나야겠구만. 어, 두 개?
어?
뭐야?
어?
안 되겠어. <laughs> 기둥 근처에 분명히 사람 있는데, 이거.
야, 이거
나 기둥 벌써 두 개다. 긴장해라.
기둥이 벌써 두 개라고?
난 대놓고 뛰어다닌다. 잡아봐라. 시비 걸다 죽는다.
겁나 뛰어다녀라, 유성. 겁나 뛰어다녀라.
어, 왔다. 너 누구냐? 해보자는 거냐? Yes!
<laughs>
나 마지막 기둥이다. 덤벼라.
아니, 이거 피지컬로 게임 해도 되겠는데 그냥?
어, 이거 피지컬로 해도 되지.
여기 누구 온다.
나 누군지 봤다. 너냐? 너 일로와. 너지? 아, yes!
아니, 왜 옆구리가 안 돼?
<laughs>
너 일로 와라. 너지? 너 안 돼!
아니, 뭐야?
비겼어, 비겼어.
아니, 우클릭을 겁나 하는데 안 죽어.
운터가 더 빨리 탈락했으니까 파크모 승리.
응. 운터가 더 빨리 탈락했어. 이거 파크모가 이긴 거야.
그러네, 파크모가 이겼네.
파크모가 이겼어. 파크모가 이겼어.
아, 예. 아, 내가 이긴 거야.
파크모가 이겼어. 어, 파크모가 이겼잖아.
아니, 다 옹기종기 있었던 거야?
오.
다 뭉쳐 있었어. 아니, 난 숨어 있었어. 하나 기운 잡고 그냥 숨어 있었어.
와, 겁나 웃기네.
진. <laughs> 이거 근데 이거 너무 티나는데? 생각보다.
아니, 생각보다, 아니, 주민 움직임이
아.
이렇게.
생각보다 너무
개 티나 이거 진짜.
너무 티가 난다.
아니, 이거 기둥 룰 때문에 그래 이거.
기둥을 없애고 해보실?
기둥 룰 때문이야 이거.
아, 그래 기둥 안 하고 해보죠 혹시? 한 판만? 마지막?
그러니까 기둥 했으니까 전부 다 뛰어다니잖아.
아, 기둥 없이?
그래 기둥 없이 해보자.
<laughs>
좋다.
뭐야?
오바야.
이거 잠깐만, 이거 기둥 없으면 하루 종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?
오케이, 오케이.
그치.
근데 그럼 티나서 사람들이 죽일 수도 있지.
그치.
저 새끼 안 움직이네.
하루 종일 가만히 있으면 저 왜 안 움직이냐
예.
주민은 결국 줄어들게 돼 있어.
저거 그러면서.
자, 다 자리 잡으셨나요?
오케이.
예.
염탐. 벽에 붙어서 염탐.
허. 허.
나 한 명 봤다. 너 조심해라. 빨간 집에 붙어있는 그놈.
허. <laughs>
조심해라.
뭐야, 파크몬가 본데?
나 봤다.
허.
왜 벽 보고
어?
허.
있냐? 벽 보고 있는 너 조심해라.
허.
벽 보고 있다고 하니까 안 보는 너 조심해라.
허.
너 일로와. 너 그냥 죽여야겠다.
허.
안 되겠다.
어?
뭐야, 아니네?
허. <laughs>
<laughs> 나 그냥 다 죽이고 다닌다. 야!
야, 저기 살인자 온다.
야!
저 살인자다.
일로와.
맞어, 살인자.
일로와. 너 조심해라. 내가 다 죽이고 다닌다.
와, 뛰댕긴다 저거.
야, 일로와. 내 주민수 줄인다.
야, 뭐야 저거.
아, 누구야? <laughs> 누구였어? 누구였어?
아, 유성 탈락.
나 죽인 거 누구야? 알려줘.
바꾸면은.
아, 파크모야? 아, 파크모 아니야?
나 아닌데?
아, 너냐? 이런 미친. 아, 너구나.
구멍인가 본데.
야, 너 진짜 개자연스럽다. 아, 뭐해?
아, 뭐야!
와, 파크모 탈락했어.
와, 파크모 죽었어!
아, 뭐야, 어떻게 알았어?
이거, 아, 이거 그거 꿈, 야, 너 고개 숙이고 다녔지 너.
아니?
아니, 거기 안 숙였는데 주민은 움직일 때
아, 걸렸다. 도망가. 개뛰어.
다리가 움직이는데 시프트 누르고 움직이는 그 움직임이 포착됐어.
아,
야, 너네 이거 평생 할 거야, 이 게임? <laughs>
아니, 지금 관찰 중이에요, 관찰 중.
하지만 한 명 한 명씩 다 보고 있다고.
오케이. 오케이. 이거 한눈에 다 들어와, 얘네 지금.
뭐야, 겁나 고수야.
<laughs>
한눈에 다 들어.
우리 이거 천천히 중앙으로 오죠?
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삐빅 두 명이 존나 가깝습니다.
두 명이 겁내 가깝대.
삐빅 두 명이 10m 안에 있습니다.
10m 안에 있대.
에?
심지어 벽을 끼고 있지도 않습니다.
오.
삐빅 둘이 사이에 심지어 주민도 없습니다. 다이렉트입니다.
사이에 주민도 없대. 다이렉트래.
에?
그 둘이 누군지는 말하지 않겠어요.
<laughs>
와, 근데 진짜 주민처럼 움직인다, 다들.
야, 근데 꾸몽 넌 진짜 타워냐? 안 움직일 거야? <laughs>
아니, 보니까 꾸몽이
아, 뻔해.
오오오.
그거야. 가만히 서가지고 발걸음 보고 맞추려고 지금 가만히 서 있는 거 같은데 내가 그거를 찾으려고 보고 있는데 안 보여.
아, 근데 방금 꾸몽 과감하게 움직였어. 지금 두 명이 지금 한 명, 두 명 사이에 한 명이 있습니다.
아, 우클릭 눌렀는데.
아니, 님들 저 우클릭 하는 사람 아니 이게 아,
아니, 마플 내가 운터 따라가고 있었단 말이야.
운터 제 뒤에
그거
아, 내 근처에
있었는데요?
운터 아니었어. 그거 운터 아니었어.
있었구나.
운터 아니라고?
운터 아니야.
운터 마플 뒤에 있어.
운터 제 뒤에 있었는데요?
이게, 자, 야, 파크모 나한테 와봐.
아, 그래?
파크모 나한테 와봐. 자, 여기가 운터였어요. 제자리가. 그리고 지금 마플이 거기였고, 꾸몽은 꾸몽님 가보세요.
마플 여기서 계속 이렇게 보고 있더라.
그 벽 건너편이었죠. 이렇게 세 명이서 있었어요.
아, 이렇게 있었다고? <laughs> 미친.
이러다가 꾸몽이 움직여서 마플한테 걸려서 꾸몽이 가서 죽여요.
아니, 이쯤에서 다른 주민보다 빠르게 이렇게 가는 애가 있는 거야.
예.
갑자기 일직선으로 해서.
아니야.
아, 이 새끼인가? 하고 갔는데.
그거 운터 아니었어.
그래서 지금 파크모 자리에 마플이 있었는데 꾸몽이 막 움직이다 걸려서 가서 죽이고 그걸 본 운터가 가서 어부지리로 갖다 주워 먹었어요. 예.
야.
아, 괜찮습니다.
아,
저는 꾸몽을 잡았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, 형님.
아, 만족할 만해.
괜찮습니다.
서력전?
저는 2명을 죽였기 때문에.
아,
아,
아, 저 저번에
괜찮습니다.
괜찮습니다.
저는 우승을 했기 때문에.
꾸몽한테 3번 죽어가지고 그 설욕전 치른 거거든요.
<laughs> 아니, 마플 개웃겨.
아니, 근데 이 컨텐츠 <laughs> 재밌네.
아, 분명히.
패치노트에 반영할 테니까 말들 해보시죠.
안 움직이면 시간지에 죽는 걸로 하죠.
반영한다고요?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
아, 그런 거?
어.
일단 타워를 없애야 돼, 타워를.
아니면 속도를 주민이랑 좀 맞추게 해줘.
이거 시프트 누르고 걸어도 안 맞아?
아니, 시프트 걸으면은 주민 발은 안 움직이는데 움직여. 그래가지고 티가 너무 많이 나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일단 그 정도 반영을 제가 해서 맵은 또 좀 더 이번에는 창작을 해갖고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